페르소나와 그림자. 가면이 두꺼울수록 어둠은 짙어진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심리학자 칼 융의 아주 흥미로운 개념, 페르소나와 그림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주제를 이해하면 우리가 때때로 이유 없이 지치고 과도하게 화를 내고 또 관계에서 반복되는 갈등을 왜 겪는지를 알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페르소나란 무엇일까요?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는 사회 속에서 다양한 역할을 하며 살아갑니다. 회사에서는 성실한 직원, 집에서는 책임감 있는 부모, 친구 사이에서는 유쾌한 사람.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기 위해 또 사회에서 인정받기 위해 그때마다 쓰는 가면을 페르소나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페르소나는 나쁜 게 아닙니다. 사회에서 자기의 역할을 하려면 오히려 꼭 필요한 것이죠. 만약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만 드러낸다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겠죠. 예를 들어 직장에서 화가 난다고 그대로 소리를 질러버리면 직업도 관계도 유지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우리는 상황에 맞게 적절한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가면을 온전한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때 문제가 생깁니다. 나는 항상 밝아야 해. 나는 늘 완벽해야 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스스로를 가면의 테두리 안에 가둬버리면 자연스럽게 내재되어 있는 나의 다른 모습들은 억눌릴 수밖에 없고 여기서 정체성의 혼란과 마음의 불쾌감과 스트레스가 생기기 시작하죠. 아마 이런 경험 한 번씩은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는 내가 인정하지 않거나 받아들이기 불편해서 무의식 속으로 밀어버린 부분을 말합니다. 그 부분을 일상생활을 하는 동안 꺼내지 않는 거죠. 여기에는 우리가 흔히 부정적인 성격이라고 생각하는 분노, 질투, 나태 같은 것들이 포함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그렇게 억눌린 그림자 속에 재능이나 욕망도 함께 숨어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나서면 안 되라고 생각하며 살아온 사람은 사실 내면 깊은 곳에 강한 리더십과 표현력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안타까운 건 보통 재능의 그림자가 억눌리는 시기가 어릴 때 부모나 어른들에 의해서라는 점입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부모님의 무분별한 통제와 억제가 그렇다는 것을. 여담이지만 사실 우리는 나와 나의 이세에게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그 잠재력과 재능을 끌어내주기 위해서 이런 공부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그림자를 계속 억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언젠가는 무의식에서 의식으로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그림자가 나타나는 방식은 세 가지로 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림자가 드러나는 방식. 첫째, 투사. 내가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나 마음에 안 드는 것을 남에게서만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내 안에 강한 경쟁심이 있지만 그것을 인정하기 싫으면 조금만 성과를 내는 사람이 있어도 저 사람은 오만해라며 과하게 반응합니다. 사실은 내 안에 경쟁심에 비춰드리워진 그림자일 수 있는 거죠. 둘째, 보상행동. 내 안의 결핍이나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 과도하게 반대되는 행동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스스로를 무가치하다고 여길수록 과시적 소비나 성과 중독으로 가치를 증명하려고 합니다. 그 일순간은 채워지지만 곧 공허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스스로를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는 이상 근본적인 공허는 채워지지 않으니까요. 셋째, 억압된 그림자의 폭발. 분노나 슬픔 같은 감정을 계속 나답지 않아라며 억누르다가 어느 날 사소한 계기로 크게 폭발하는 겁니다. 작은 자극에도 과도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바로 이런 그림자의 신호입니다. 그림자를 통합하는 방법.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억눌려 있는 그림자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융은 그림자를 없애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의식을 이용해 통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때요? 꽁꽁 숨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림자를 통합하는 방법은 의외로 정말 단순합니다. 이 네 가지 방법 알아보도록 하죠. 첫째, 감정 기록하기. 하루에 한 번 감정이 크게 흔들린 순간을 짧게 적어보세요. 상황, 감정 강도, 떠오른 생각. 이 세 가지만 적어도 충분합니다. 감정이 상황보다 과도하게 강했다면 그림자가 반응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감정에 이름 붙이기. 나는 화가 났다. 나는 질투를 느낀다. 이렇게 단순하게 적어보세요. 평가하지 않고 이름만 붙이는 것만으로도 감정을 다루는 힘이 커집니다.
감정을 느낌으로만 가지고 있으면 짜증만 나죠. 이렇게 말하고 적는 것만으로도 감정이 인정받았다고 느낍니다. 셋째, 그림자와 대화하기. 혼잣말처럼 질문해 보세요. 왜 이렇게 화가 났지? 속에서 나는 무시당하기 싫어라는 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그 목소리를 억누르지 말고 잘 캐치해서 현실적으로 가능한 행동으로 바꾸는 겁니다. 예를 들어 회의에서 작은 의견 하나라도 먼저 말해보기 같은 식이죠. 주체는 어떤 상황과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 때문에는 남 탓이 되기 때문이죠. 넷째, 페르소나 업데이트하기. 이 방법이 정말 좋습니다. 가면을 버리라는 게 아닙니다. 나는 항상 친절한 사람에서 나는 친절하지만 필요할 땐 단호할 수 있는 사람으로 조금씩 업데이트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가면이 나를 억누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를 돕는 도구가 됩니다. 그러면 자존감도 함께 높아지는 효과도 있겠죠. 이렇게 페르소나와 그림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르소나는 사회에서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가면이 두꺼워질수록 그림자는 더 짙어지고 결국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 삶에 드러납니다. 그림자는 무섭거나 부정적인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억눌러둔 재능과 가능성까지 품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것을 인정하고 통합해야 본연이 자신을 찾고 나만의 재능을 최대로 끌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칼 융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빛을 상상한다고 해서 빛이 되는 게 아니다. 오히려 자기 안의 어둠을 의식할 때 비로소 빛이 된다. 그림자를 없애는 방법은 없습니다. 없애려 하지 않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균형 있게 이용한다면 좀 더 나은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하루 감정이 크게 움직였던 순간을 한 줄만 적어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나를 만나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